오늘 주제는 펫케어 서비스입니다. 우리나라의 반려동물을 키우는 인구수가 한 천오백만 명 된다고 합니다. 상당히 많은 인구들이 반려동물과 함께 생활을 하고 있는데요. 어, 펫케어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어떤 게 있을지 저희들이 좀 고객 관점에서 한번 이해를 하고 아이디어를 한번 내보는 그런 과정을 거쳤는데요.
펫 로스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습니다. 왜냐하면 경험상 그 상황들이 너무 힘들었고, 현재 이제 그 펫 로스로 인해서 상실감이나 우울증 또는 심한 자살까지도 생각하는 경우도 있는데요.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혼자만의 힘으로는 힘들다고 생각을 하는데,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본인의 잘못으로 죽었을 것이라는 미안함과 상실감이 크기 때문에 이런 측면에서 한번 문제 정리를 한번 어, 해봤고요. 거기에 대한 아이디어로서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, 우리가 이제 펫 로스 극복을 위한 그 심리치료 서비스나 이런 거를 통해서 마음 편히 보내줄 수 있는 이러한 서비스가 또 중요할 것 같아요. 이거는 이제 고객, 즉 가족이라고 생각하는 동물과 가족이 함께 하면서 음, 있었던 추억이나 이런 것도 어, 치료를 통해 가지고 잘 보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, 현재 그러한 펫 로스 증후군을 위해서 뭐 상품을 만든다든가 이런 건 있지만, 그런 것보다는 실질적으로 정말 마음의 안정을 찾을 수 있는, 편안한 마음으로 보낼 수 있는 이러한 서비-, 치료 서비스 및 장례 서비스가 아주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
펫케어 시장에서 그 고객이 돈은 그 보호자가 지불을 하지만 그 서비스의 대상은 그 반려동물, 개나 고양이, 뭐 다양한 그 뭐 요즘에 뱀, 도마뱀도 키우시는 분이 있지만 그 반려동물이 실질적인 서비스의 대상입니다. 근데 그 반려동물이 좋아요, 싫어요, 의사 표현을 하지 않기 때문에 결국은 보호자가 모든 것을 판단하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. 일단 기본적인 이 서비스가 이루어지고 있는 어떤 사회적인 기반들이 지금 이미 이제 그 집을 지키는 강아지가 아니라 우리와 교감하고 생활을 하는 이제 반려가족으로 되어 있는 이 반려동물에 대한 사회적인 제도가 정말 가족 수준으로 대할 수 있는 수, 어, 제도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아직 반려동물들이 농림축산부 산하의 대상물이고요. 그 다음에 이 아이들이 생명의 어떤 그 주기를 다해서 죽었을 때 이 아이들의 사체는 폐기물입니다. 그런 상황일 때 왜 우리 가족으로 같이 살고 있는 아이들이 왜 신선식품 취급을 받아야 되며 죽었을 때 왜 이 아이들이 쓰레기 취급을 받아야 되는지 정말 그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고요.
일단 법적인 제도의 기반이 그렇게 되어 있다 보니까 좋은 어떤 뜻의 스타트업들이 뭐 규제 개혁, 그 샌드박스 규제 개혁 그런 게 있어서 법 문제를 해결하지 못해서 사업이 확장되지 못하고 펫시어터 시장들도 시장을 했지만 이거의 어떤 그 시장이 확대가 안 돼서 그 펫시어터라는 단어만 만들어 놓고 그 시장도 이제 없어져 버렸거든요. 반려동물 그 문화 어, 관련된 그 자격증이 나온다고 하는데 지금 아직까지 그게 그 직업진흥원에서 다루긴 하지만 아직 국가 인증으로는 못 되어 있고요. 이게 반려시장을 목적으로 나오는 어떤 시장이 정말 이 반려동물이 그 서비스를 통해서 어떤 자기의 어떤 생명 존중과 그 본인의 어떤 그 행복 추구권으로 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조금 동물 입장에서 생각을 해봤을 때 다분히 돈을 내는 그 보호자 입장에 많은 포커스가 돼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반려동물을 가족으로 생각을 한다 그러면 거기에 맞는 사회적 기반의 제도가 변화가 돼야 되고 그 보호자들이 그 서비스를 선택을 할 때 본인 만족이 아니라 그 서비스의 대상이 되는 동물 입장에서 관심과 선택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반려동물들의 그 언어는 우리가 쓰는 이런 언어가 아니라 그 아이들이 멍멍, 야옹야옹이 그 아이들의 언어인데 보통의 사람들이 그 강아지나 그 고양이가 그 본인의 소리를 내는 것을 어, 문제가 있어서 짖는다고 운다고 표현을 하거든요. 근데 이 아이들은 그 멍멍과 야옹야옹이 어, 본인의 어떤 의사를 표현하는 하나의 어떤 어, 소리 언어인데 아직까지 그 보호자들도 이 아이들의 그 소리 언어를 교감하고 충분히 이해하기보다는 조용하면 좋고 이 아이들이 짖거나 울면 문제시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거기에 대한 일단 우선적인 반려 가족들의 인식 변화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해 봤습니다.
주인과 그리고 주변 사람들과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는 반려동물과 그런 방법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게 문제점일 것 같고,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아이디어 중에 하나는 동물의 의사표현을 알 수 있는 뭐 통역기라든지 또 그걸 쉽게 인지할 수 있는 뭐 디스플레이 같은 결합을 해서 주변 사람들이 이 반려동물의 의사를 바로바로 알 수 있다라면, 또 그렇게 해서 커뮤니케이션이 이루어진다라면 좀 더 이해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
응급 상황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좋겠습니다. 왜냐하면 동물의 응급처치에 대한 경험도 없고 알고 있는 게 없기 때문입니다. 실제적으로 경험상 진짜 응급한 상황에서 급하게 동네 병원을 이십사 시라고 해서 찾아갔지만 실제 있는 간호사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고 당황하는 상황에서 그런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걸 봤을 때 실제 정말 급할 때 전화번호든 아니면 뭔가 이렇게 연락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거기에 대한 아이디어로서 음성인식으로 동물 증상을 설명하면 처치법 또는 병원을 추천을 해준다든지 인공지능 서비스나 또는 원격 진료 의사 바로 연결해주는 서비스들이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. 거기에 추가적으로 응급상황 시 대처할 수 있는 커뮤니티 형성이 좀 되면 이러한 위급한 상황에서 급하게 어, 대처할 수 있지 않나 이런 아이디어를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.
요즘에는 펫 케어 관련된 아이티 기술이 되게 많아서 혼자 놀 때 뭐 자동으로 먹이 주는 것도 있고 놀아주는 것도 있고 그다음에 뭐 건강 운동시키는 것도 있고 되게 어차피 펫 산업이 발전하니까 거기에 따라서 아이티가 연결된 그런 그 기술들이 기술이나 그 케어에 필요한 것들이 많이 나오고 공기청정기도 요즘에는 이제 펫 키우는 집이 많으니까 그에 맞춰서 나오고 그다음에 우리 그 스타필드 위례 스타필드는 거기는 다 강아지들만 가는 백화점이잖아요. 강아지를 데리고 다닐 수 있는 백화점이잖아요. 그리고 강아지 위에 공원도 있고 이렇게 있어서 그런 게 자연스럽게 많이 생기면서 일상화된 현상으로 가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게 이제 이렇게 과도기적인 성향인데 자꾸 이제 선진화되고 뭐 이렇게 펫에 대한 그런 뭐랄까 위상이 높아진다니까 그런 게 있음으로 해갖고 기술도 발전하고 적용하고 또 수요자가 있으니까 그만 고급화되고 그다음에 우리 집 같은 경우에는 강아지들이 다 보험에 들어있어요. 그래서 그 뭐 고관절 수술 비싼 것도 다 보험으로 해결하고 뭐 그런 그런 그렇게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시대적으로 이제 그만큼 펫산업이 발전하고 뭐 그렇게 되는 게 흐름이고 전체적으로 선진국화 되면서 바뀌는 것들, 그다음에 사회 현상 때문에 바뀌는 것들, 또 거기에 따라서 수요가 있기 때문에 어, 기술이 또 거기에 맞는 이제 펫산업 케어를 돕는 것들 뭐 이런 것들이 계속적으로 발전되고 진화될 것 같아요. 네.